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중국 송나라에 저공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말해주듯이 저공은 많은 원숭이를 기르고 있었는데 너무 많은 원숭이를 기르다 보니 먹이를 먹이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공은 원숭이들에게 나누어 줄 먹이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들에게는 도토리를 아침에 세 개, 저녁에 네 개를 줄 마음인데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원숭이들이 막 화를 내는 겁니다. 아침에 도토리 세 개 가지고는 도저히 살아갈 수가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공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아침에 네 개, 저녁에 세 개를 줄 테니 괜찮겠느냐? 그랬더니 좋다고 원숭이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계산해보면 모두가 똑같은 숫자인데 아침에 세 개 준다고 할 때는 화를 내고 아침에 네 개 준다고 할 때는 박수를 쳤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열자의 황제편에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장자의 제물론에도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모삼모사라고 하는 이야기죠. 이 이야기 속에서 장자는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만 눈이 어두워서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그렇지 않을까요? 항상 눈앞에 있는 것만, 눈에 보이는 것에만 관심을 갖고 열심히 쫓아다니다가 본질을 꿰뚫어 보지 못하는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 마치 모삼모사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 날 이십 대 대통령을 뽑게 되는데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정말 이 역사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판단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지도자를 선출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지난 수요일, 제의 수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 경건을 훈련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바울 사도는 디모데에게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라고, 경건에 이르도록 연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을 훈련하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경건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말로 경건 그러면 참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영어 성경을 보면 경건이라는 말이 godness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즉 갓이라고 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에 엘와이를 붙여서 만든 명사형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의 품성, 품성과 인격을 닮은 삶, 그것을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삶을 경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품성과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기 위해서 훈련받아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참된 경건이란 자기 혀를 재갈 물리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재갈이라고 하는 말은 말이 함부로 날뛰거나 사람을 물지 못하도록 그 말의 입에 물리는 쇠로 만든 물건을 말합니다. 재갈 먹이지 않은 말은 함부로 날뛰어서 사람에게 큰 피해를 주게 마련입니다. 이처럼 사람의 혀에도 재갈을 먹여야 언어를 조심하고 말하는 것의 실수를 줄일 수 있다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경건한 성도는 흥분된 분위기나 화가 났을 때도 자신의 혀를 조절할 줄 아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신바람이 났을 때도 자기 혀를 붙들 수 있고, 화가 치밀어 올라오는 순간에도 자기 혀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혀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사람의 경건은 깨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성숙의 척도는 혀를 지배하고 혀를 조절하는 능력과 관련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의 전체의 주제가 그리스도의 성숙이라면 혀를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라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요 참된 경건에 이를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위대한 사람은 사상을 이야기하고 평범한 사람은 일어난 사건을 이야기하고 협소한 사람은 남의 이야기를 즐긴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만나면 사상을 이야기합니까? 사건을 이야기합니까? 남의 이야기를 합니까? 남의 이야기를 많이 한 것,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매우 좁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 보면 언어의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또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경건한 사람은 정말 말을 통제할 줄 알고 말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고 언어에 대한 훈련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는 말하는 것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조심하는 것 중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 남을 비방하는 말을 하지 말아야 되며, 어둡게 만드는 일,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내 언어를 훈련하고 내 말을 조심하고 내 말을 통해서 평화가 만들어지고 기쁨이 만들어지고 내 언어를 통해서 행복한 일들이 생겨지도록 힘쓰시기 바라고, 혹시 내가 말하는 일, 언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비방하거나 정죄하거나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말을 하지 않도록 자기 혀를 통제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참된 경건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보아 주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필이면 고아와 과부입니까? 고아와 과부는 가장 약한 사람들의 대명사이기 때문입니다. 보호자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인권이 보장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이 도와줄 수 없는 사람, 다른 사람에게 무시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지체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면, 아, 저 사람은 정말 내가 도와야 되는 사람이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접근하셔서 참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것, 도움을 직접적으로 실천하는 것, 이것이 경건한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같이 가난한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돕겠나? 남을 구제하는 것은 부자나 하는 일이지, 이렇게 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옛날 거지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밥을 얻어 먹으려면 부촌으로 가지 말고 서민 아파트로 가라. 여러분, 이 부자들이 사는 마을에는 거지들이 오는 것조차도 반기지 않습니다. 거지들이 오는 것조차를 불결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은 얻어먹지 못하는 사람들의 아픔과 서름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나누어 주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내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돕는 것이 참된 경건이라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참된 경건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는 기도원이나 수도원이나 산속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리는 문제 많고 귀신의 역사가 있고 가증하고 더럽고 음란하고 추함이 있는 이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지난 주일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세속에 물들지 않게 자기를 지켜가는 것이 경건한 삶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거룩이라고 말합니다. 구별된 것을 거룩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시간을 사용하고 있지만 예배드리는 시간으로 구별한 이 시간이 거룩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벌어들인 돈을 가지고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서 구별해서 드린 헌금은 거룩한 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구별했기 때문에 거룩한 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죄악 많은 이 세상 속에 살면서도 죄악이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을 지켜나가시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배는 산 속에 있으면 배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배는 들에 있어도 그 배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배는 물가에 있어야 합니다. 강물이든지 호수든지 바다든지 배는 물에서 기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배와 물이 가깝다고 해서 배 안에 물이 들어오면 배가 침몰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리가 이 세상이지만 세상에 더럽고 추하고 가증한 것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속으로 들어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라앉을 수밖에 없고 침몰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에 가증스러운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자기를 지켜내는 것이 거룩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도 세상에 음란한 것이 우리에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자기를 지켜가는 것이 거룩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도 이 세상에 거짓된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자기를 지켜가고 구별하는 것이 바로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고 연습이 필요하고 연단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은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말의 헬라어는 유세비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유세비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어떤 태도를 가질 것이냐, 이것이 바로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근데 겉으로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있다고 경건한 것이 아닙니다. 말을 느리게 한다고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말만 그럴듯하게 한다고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이 보지 아니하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이 하나님께 올바른 태도를 가지게 될 때 그것을 거룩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외형적인 것이 아니라 속사람이요 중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거룩함을 훈련하라, 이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경건을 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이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셔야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종교개혁자였던 존 칼빈은 그의 일생의 삶의 모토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행동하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예배드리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사람들과 지금 만나고 있는 거야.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거야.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절대로 남이 없는 데서 남을 나쁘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그 사람의 경건의 척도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믿음의 족장 요셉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팔려갈 때도 그는 원치 않는 애굽행이었지만, 그리고 원하지 않게 보디발 장군의 집에 하인으로 팔렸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실할 수밖에 없었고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집에 가정총무가 되었고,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도 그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보디발 장군의 아내는 너와 나밖에 없다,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했지만 요셉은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향하여 말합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으리요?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 지금 당신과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으니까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함부로 행동할 수도 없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장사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직장생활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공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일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가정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시고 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감찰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순절 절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의 인생 전체가 그래야 되겠지만, 우리의 모든 시간이 그래야 되겠지만, 이제 지난 수요일로부터 시작되어진 주님의 생애와 고난을 묵상하는 부활절까지 이르는 이 사순절 기간이, 주일을 제외한 사십육 일간의 이 기간들이 정말 주님 앞에서 행하시는 거룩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중국 선교의 선구자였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는 스물다섯의 젊은 나이에 중국 땅을 밟아서 평생 동안 중국 선교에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일생을 선교사로서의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당신이 평생을 살면서 실수하지 않고 크게 넘어지지 않고 행복할 수 있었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을 받을 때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의 헌신과 나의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연주자는 음악회가 시작되기 전에 악기를 먼저 조율합니다. 음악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악기를 조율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하루 아침이 시작되어질 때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조율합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조율합니다. 하나님의 모습과 나의 모습을 조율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의 삶을 조율하며 살아가니 내 인생은 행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연주자가 악기를 조율하고 음악회를 준비하듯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 영혼을 조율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사순절, 경건을 훈련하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